어떻게 해야 한 해를 잘 마무리할 수 있을까요? 먼저는 현재까지 이룬 것에 대하여 냉철한 판단을 해야 됩니다. 바울은 자신의 현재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습니다. 12절에 보니까 내가 이미 얻었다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함도 아니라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온전히 참여하는 것이 그의 목표였습니다. 이를 두고 자신을 돌아보았을 때 아직 그는 그것을 온전히 이루지 못했음을 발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도 내가 현재 지금 어느 위치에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파악해 보아야 합니다. 자신을 정확하게 돌아보는 것에 있어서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신앙입니다. 올 한 해를 살아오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아왔는가, 내 믿음과 신앙을 잘 지키고 살아왔는가, 그것을 돌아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한 해를 잘 마무리하기 위해서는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셔야 돼요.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린다라고 하는 것은 뒤에 있는 일에 발목을 잡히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항상 새로운 일 앞에서 새로운 마음을 가졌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미 지나간 것들은 잊어버리기로 작정을 했습니다. 지나간 것을 잊어버리지 않으면 새로운 방법과 새로운 길이 아니라 자꾸 경험에 의지해서 똑같은 길로 나아가려 하기 때문이지요. 자, 그렇다라고 하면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요? 하나는 있는 그대로를 인정하는 거예요. 자신을 돌아보아서 성공적인 것이든 또 실패한 것이 있든 그대로 발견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작업은 그것을 놓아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꾸 그것을 붙잡고 어떻게 하나 고민할 것이 아니라 이미 지나간 일이기 때문에 더 이상 나에게 그 일이나 사건이 영향을 미치지 못하도록 놓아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새해가 시작하기 전에 철저하게 자신을 돌아본 후에 내 손에서 놓아야 할 것들은 과감하게 내려놓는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에게만 집중하셔야 됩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봐야 되는 이유는 지금부터 우리가 예수님에게 마음을 고정하지 못하면 새로운 시작 자체를 예수님과 상관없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작부터 끝까지 시종일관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은 다른 무엇보다도 우리가 예수님에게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시선과 귀를 고정시켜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오늘 남은 시간 자신을 잘 성찰하고 뒤에 것은 다 잊어버리세요. 그리고 오직 예수님께만 집중하는, 그래서 다가오는 2024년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가운데 맞이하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